자, 돈이 되는 이금융권 이야기. 이금융권은 그렇게 이슈는 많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주식이라든가 금융권에서는 항상 돈이 많기 때문에 그 이금융권에서 뭔가 좀 이야기꽃이 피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네.
아침에도 새벽에 우리 그 박춘호 소장이 이 보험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런 거 보면서 보험주가 조용하지만 뭔가 또 한 칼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었는데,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들고 나오셨나요?
네, 오늘은 M&A 얘기 좀 들고 나와봤습니다.
네.
그동안 M&A가 사실 은행권에만 좀 집중돼 왔는데요. 이제 사실 그 M&A 이슈가 보험권으로 좀 넘어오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 은행이나 대기업들이 M&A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자, 현대차그룹 뭐 증권도 있고 카드캐피탈은 뭐 국내 선두권이고요.
네.
이 생보사 인수 추진한다고 이 좀 얘기가 나온 지가 좀 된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네, 사실 이 상반기부터 현대차그룹이 녹십자생명을 인수한다는 얘기는 나왔었는데요. 제가 어제 금융당국을 통해 확인해봤습니다. 현재 현대차그룹 쪽과 녹십자홀딩스의 인수협상이 진행 중인 것은 맞습니다. 예, 하지만 매각 지분과 지분 가격 등 구체적인 사항은 아직 양측에서 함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는 거죠. 사실 그 M&A라는 것이 그 확정될 때까지 좀 지켜봐야 되는 측면이 조금 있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하지만 일부 언론에서는 녹십자 홀딩스 측에서 협상이 거의 마무리된 단계다라고 좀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현대차그룹에서 녹십자생명을 인수하는 협상이 마무리되고 있다라는 보도까지 나왔었는데 조금 확인해보면 아직까지는 그렇게 마무리 단계는 아니고 뭔가 좀 진행이 되는 건 맞는 것 같다.
네. 네. 예.
자, 이 녹십자생명 M&A설 나온 거는 저도 몇 번 들은 것 같은데 좀 되지 않았나요?
사실 그 중소형 생보사들 같은 경우 항상 이 M&A 인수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은행 자본도 아니고 아주 큰 그 대기업의 자본도 아닌 주주들을 갖고 있는 보험사들은 항상 이 M&A 소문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네.
예, 그 중에서도 그 동양생명 그리고 또 이 녹십자생명도 항상 이 M&A 후보가 되었는데요. 좀 더 어떤 실질적인 윤곽이 드러난 것은 지난해 10월입니다. 그 지난해 10월 녹십자생명의 그 재무적 투자자였죠.
야.
그 KTB 사모투자펀드인와 대구은행, 부산은행이 25%의 지분을 그 녹십자 생명 측에 다시 넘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의 90% 가까이 녹십자 홀딩스가 녹십자 생명을 보유하게 됐는데요. 이것은 뭔가 확고하게 그 경영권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이것을 어디에 다른 곳에 팔기 위함이다. 이런 해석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또 재무적 투자가 끝났다는 것도 이러한 해석에 좀 한 가지 힘을 실어주고 있고요.
네.
제가 녹십자 홀딩스 오너라면 보험사는 가지고 있어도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또 뭐 보험 생보사 경쟁이라든가 업황이 만만치 않으니까.
네. 네. 사실 녹십자 생명이 순이익도 괜찮았지만 사실 녹십자 홀딩스가 어떤 바이오 그룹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렇게 시너지 효과를 내는 부분이 아주 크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아하.
그런 관련된 건강보험도 내고 하는데 그것들이 잘 팔리지는 않았다고 해요. 하지만 현대차 그룹의 경우 현재 그 보험사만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은행은 지금 당연히 가질 수 없는 상태이고요. 그 현대카드, 캐피탈, HMC 투자증권 등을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이 녹십자 생명을 인수하게 되면 이 보험 사업까지 아우르게 되면서 사실상의 그 금융지주, 금융사업, 그 금융지주로 가는 하나의 또 틀을 닦게 된다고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혹시 정태영 그 현대카드 사장이 M&A를 좀 주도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몽구 회장의 사위께서 M&A를 주도하셨다.
네. 네.
근데 이분은 지금 뭐 금융당국이나 이런 데서는 상당히 좀 징계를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예, 사실 그렇습니다.
네.
그것이 아직 정 사장의 징계는 확정되지 않은 상태이긴 한데요.
네.
그 앞서 정 사장에게 문책 경고, 그 해킹 사태가 있었죠. 그로 인해서 문책 경고, 현대캐피탈에는 기간 경고를 예비 통보했습니다.
네.
그 정 사장의 소명을 거친 뒤에 징계 확정할 예정이지만 지금보다 뭐 수위가 낮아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고요. 하지만 징계를 받은 정 사장 그리고 현대캐피탈이 사실 그 녹십자 생명의 인수 주체는 현대캐피탈이라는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네.
그 녹십자 생명 인수를 하는 것은 아무래도 좀 부담스럽지 않냐. 금융당국이 그것을 어떻게 승인 내릴 것이냐는 좀 더 지켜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 징계의 수위, 그러니까 수희가 아니라 수위.
네.
네, 어렵습니다. 발음이 상당히. 네.
네.
징계의 수위, 이런 것도 좀 아직 확정되지 않았고, 과연 그러면 자금을 대서 직접 인수에 뛰어드는 계열사가 캐피탈일지, 아니면 카드일지, 아니면 증권일지, 이런 것도 좀 봐야 된다.
네.
이런 말씀이긴 한데, 일각에서는 그 HS투자증권 현대차그룹 인수했는데, 전혀 그 기대하던 그 시너지라든가, IB 같은 딜 같은 거를 현대차그룹 뭐 지원에 힘입어서 열심히 할 거다 그랬는데 전혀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실제 자동차 부품사들, 그러니까 현대차의 수혜를 받고 있는, 수혜가 아니라 그 관리를 받고 있는 자동차 부품사들만 그 고객으로 끌어들였다는 이야기도 들릴 정도입니다, 사실.
네. 네, 그래서 이런저런 딜에서 경쟁력이 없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마당에
예. 사실 근데 보험사가 어떤 매력을 가지는 건 10년간의 장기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대부분의 대기업들이 그 보험사들을 어떻게든 확보하려고 좀 노력 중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녹십자 홀딩스 오너라면 제가 안 판다니까요, 저는.
네.
어떻게든지 끌고 가지. 이 나름대로 이 캐시카우이고 그 장기 자금을 항상 융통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난 큰 매력이거든요. 그 사업을 하다 보면.
사실 그렇죠.
네. 자, 동양생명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M&A 프리미엄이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네, 뭐 사실 또 주가가 사실 좀 이렇게 부진한 흐름을 <laughs> 이어가고 있긴 한데요.
한참 잘 나갔었죠.
네, 하지만 그 대한생명과 삼성생명과는 다르게 주가 흐름이 반짝 상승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궁금해지잖아요. 왜 이렇게 이 주식만 오를까? 근데 이렇게 저렇게 여쭤봤더니 요즘에 동양생명의 M&A 프리미엄이 좀 더 다시 붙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많이 오르네요.
네.
네, 최근에 많이 빠져가지고.
네.
네.
그 구체적인 인수합병 논의가 오고 가는 사실까지 확인된 것은 아니지만 은행 지주들이 이렇게 관심을 이렇게 표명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직접 제가 박중진 부회장을, 그 동양생명 부회장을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직접 쫓아가서 여쭤봤습니다.
아, 쫓아갔나요?
네.
걸어갔나요? 뛰어갔나요?
뛰어갔습니다.
아, 좀 여유 있게 좀 걸어가시지 좀.
네.
네, 다음부터는 좀 천천히 걸어가 주세요.
<laughs> 네, 근데 박 부회장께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우리 회사 같이 좋은 회사면 어떤 회사든지 관심을 두지 않겠느냐라고 자신감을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또 제가 당장 팔리는 것이냐라고 질문을 드렸더니 3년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다.
어허. 야.
예, 동양그룹의 사실 경영권, 지금 보고펀드가 동양생명의 경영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대주주죠. 네.
동양그룹에 3년 후에 넘기기로 했다라는 약속을 아마 맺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아마 박 부회장께서 언급하신 그 3년이란 시간이 그 동양그룹과 그 보고펀드의 그 약속을 언급한 것이 아니냐. 그래서 우리 회사가 얼마나 더 좋아질 수 있는지 지켜봐 달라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아. 네, 박중진 부회장께서 직접 그렇게 얘기를 하셨군요.
네. 네.
한때 뭐 KB지주에서 뭐 이렇게 관심이 있다 해가지고 기사까지 막 나오고 그래서 공시도 받고 그랬었는데 그거는 좀 약간 거리가 있는 얘기로 봐야 됩니까?
네. 네.
아니면은 관심은 있는데 딜은 좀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좀 봐야 되는 건가요?
KB지주가 관심을 가졌던 생보사는 ING생명이고요.
아, ING.
네. 예, 그래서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ING생명도 외국계 자본이라 현재 자꾸 매각 대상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나름 튼튼한 회사이기도 하고요. 거기는 실제 ING생명은 KB지주와 전략적인 파트너 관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언제든지 지분을 넘길 수 있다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 거기도 외국계 회사에서 나름 튼튼하게 시장을 잡아놨는데 과연 넘기겠느냐 이런 해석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KB가 현재 가장 은행 지주들 중에 많은 현금을 가지고 있고 언제든지 이 보험사를 살 수 있다 이런 의지를 계속 표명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ING는 와는 원래 ING그룹과 KB는 이제 전략적 파트너로 KB의 대주주 중에 일대 주주죠 아마 ING 그룹이.
네, 그렇습니다.
네. 과연 ING생명만 관심 있는 거냐 아니면 동양생명까지 뭔가 눈독을 들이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KB지주는 사실 우리 증권, 우리 투자증권에 관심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건 뭐 거의 노골적으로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은행을 살 수는 없어도 우리 투자증권을 꼭 사고 싶다 이런 의지를 강력하게 표명하고 계시더라고요.
우리 은행은 네, 우리 은행은 줘도 안 가져가고, 네, 우리 은행, 우리 투자증권은 기회만 되면 뛰어들겠다.
네. <laughs> 사실 우리 은행, 우리 금융지주 그룹에 우리 아비바 생명이 있습니다. 예, 그것도 역시 좀 관심을 가지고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은행을 제외한 이금융, 그러니까 증권사, 보험사 이쪽은 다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쪽에. 네. KB지주의 그 M&A 담당 임원은 우리 김수희 기자를 꼭 만나서 이 이금융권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죠?
<laughs>
그래야지 또 알짜 이금융, 금융회사를 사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마 KB지주 임원이 이 방송 보고 있을 거예요.
네.
아마 좀 있으면 전화가 갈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김 기자와 얘기 나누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뜩이나 여유 있는 리얼토크. 최근에 좀 이렇게 그 보험주 얘기, 돈이 되는 보험주 얘기를 좀 우리 김수희 기자가 몇 번 해가지고 데이트를 친 적이 있습니다.
네. 아, 있나요?
있죠.
네.
네, 있습니다.
<laughs> 네.
있다고 해두죠. 네. 이거 뭐 다시 보기 다 따져가지고 과거로 돌아가가지고 검색하고 이렇게 막 따질 사람 별로 없습니다.
아, 네.
우리가 있다 하면 있는 겁니다. 자, 있어요, 있어. 자, 이 시간에는 어떤 그 보험주가 좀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유망할지 좀 우리 김수희 기자의 소개가 이어집니다. 네.
사실 그 보험주가 주가 흐름이 크게 변화가 있는 주식은 아니잖아요.
붕 떠요.
예, 재미없다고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그 내년에는 그 코리안리라는 회사를 조금 주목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코리안리.
네, 사실 코리안리는 그 보험계의 중소형주라고 불리기도 하거든요. 네, 물론 이제 기업 가치에 대해서 좀 더 평가를 해봐야 할 것 같지만 그 회사 차원에서 이제 주가 부양을 위해서 이런저런 노력들을 좀 많이 했습니다. 사실 회사가 그 알려진 것에 비해서 너무 가치가 저평가돼 있다 이런 좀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CEO, 그러니까 박정원 CEO하고도 그 통화를 통해서 직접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런 노력을 했는데도 시장이 알아주지 않는다라고 많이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네. 최근에 많이 알아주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최근에 조금.
네. 네.
네.
내년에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을 보일 것이다라고 좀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실제 해외 수재 부분, 수재라는 것은 보험료를 걷어들인다는 뜻이거든요.
오.
그 해외에서 보험료를 걷어들이는 그 수익이 25%, 20%, 4분의 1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해외 실적이 좀 좋아지고 재보험료율이 또 상승되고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좀 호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코리안인가요? 이번에 그 미국 유럽 빨 대형 악재로 증시가 흔들렸지 않습니까?
네.
이때 잠깐 빠진 것 빼고는 그 전고점을 회복했어요, 이미. 네, 그래서 지금 그 전고점이 차트를 보면 한 13,400원치 안 됐는데 지금 14,500원까지 올랐고요.
네. 네.
이 월봉을 보면은 2007년 달에 16,800원까지 갔었거든요.
네.
요거 한 2,000원 정도만 가면 이제 사상 최고가를 갑니다.
사실 순이익도 계속 사상 최고 순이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계속 세계에도 자연재해가 좀 많았잖아요. 재보험이란 어차피 그런 악재들을 딛고 예, 보험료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순이익은 오히려 좋아지는 구조로 돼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아마 내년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언제 한번 사장님 <laughs> 모셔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도록.
네.
네.
우리 김수희 기자가 이 코리안리를 제 기억에 한 두세 번 얘기한 것 같은데, 그 사장님하고 각별한 친분 때문에 꼭 그렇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다라고 봐도 되는 건가요?
네. 네. 어렵죠. 네.
아, 친분 때문이 아니라 회사에 좀 그만한 좀 충분히 가치가 있다.
<laughs> 네. 네.
네. 이번에 뭐 허리케인 아이린인가요? 그 이름이 참 예쁜 허리케인인데 그렇게 큰 난리를 쳐가지고 이 세계적으로 재앙이 드러나면 이 재보험사들은 또 뭔가 좀,
사실 다음 해는 바로 이제 타격이 큰데 사실 코리안리 같은 경우는 그런 아직 거기까지는 시장 진출이 아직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그래서 직접적으로 받는 타격도 없을 뿐더러 전 세계 재보험 시장의 요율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여유 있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지체돼가지고, 자, 빨래 종목 한번 진행합니다.